오징어게임 시즌3 와봤습니다. 와호 와호 와호. 이거 한번 해볼 건데 <clears throat> 꽤 쉬워 보이네요. 뭐야, 1분 기다려야 하네요. 그럼 편집하고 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게임이 곧 시작된다고 하는데 문으로 가라고 하네요. 이러면 바로 가야죠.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지? 그냥 플레이 돈이 없어서 못합니다. 플레이어 선택. 가보자. 어, 무서워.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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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이 노래 없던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뭔데? 뭔데 뭐부터 해야 하는데? 사진을 찍으라고? 바로 가자. 뛰어. 뛰어 뛰어. 사진 촬영 찰칵했고 계단으로 투명길 있네. 꽤 잘 만들었네. 안 가져. 뭐야? 이거 뭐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인가?
Red light.
너무 무서운데?
Red light.
얘 움직였네.
Green light.
아, 왜 안 움직여져?
Red light. Green light.
튀어 튀어 튀어. 씨, 뭔?
Green light.
튀어.
Red light. Green light.
뛰어.
Red light. Green light.
어!
Red light.
성공했다. 성공했다. 해.
Green light. Red light. Green Red light. Green light. Red light.
음. 다섯 명의 플레이어가 다섯 명이나 죽었어. 난 오, 오로가 그래도 두 번째까지는 살아. 네 번째까지는 살아남아야지 그래도. 자, 뭐야 여기는? 뭐야 이거? 아니 달고나야? 아니 달고나 게임 같은데. 요? 그쵸. 당연히 X, 당연히 세모죠. 근데 모양이 왜 안 나오지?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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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가. 우산! 아! 뭐야? 어, 제발. 이거 쉬운데? 거의 다 왔고요. 오. 50초. 안 돼! 28, 28초. 안 돼!
겨우 성공했다. 와, 겨우 성공했네. 와, 겨우 성공했다. 와, 10명 해볼까? 게임 계속하자, 계속하자, 계속하자. 뭐야? 계속. Let's go, let's go. 동그라미, let's go. Let's go. 뭐야, 뭐야, 불이 꺼졌어. 뭐야, 불이 꺼졌어. 안돼, 도망가. 타워 잘하니까 위로 올라가 버리기. 너 뭐야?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망했다, 망했다. 숨어, 숨어. 살려줘. 나 죽는다, 살려줘. 여기 올라가고, 여기 올라가고, 여기 올라가. 안 되겠다. 도망가. 10초만 버텨. 라라라라바. 치치치치킨. 치킨. 안녕하세요. 죽을 뻔했네. 한 명이 죽었네요. 아, 아니다, 아니다. 올라가자. 가자. 가자. 이건 뭐지? 제발 짝짓기만 아니길. 나 짝짓기 못한단 말이야. 한 개 아, 뭐, <laughs> 아니, 아, 나 준혁이. 아, 너무 높은, 아, 안 돼. 제발. 꼬마 살려주세요. 아. 살려줘. 아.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뭐지 이거? 안 할래요. 안 할래요. 먼저 1분 뒤에 하네요. 그럼 다시 편집으로 갈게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여기 경비원으로 하면 그냥 플레이 할게요. 가자. 가자. 응. 달고나. 세 번째 게임은 준원기가 확정이고, 구세치기 여긴. Let's go. 갑시다.
여기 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치? 진짜네요. 가자.
Red light. Green light. Red light. Green light. Red light.
<laughs>
Green light.
뛰어.
Red light.
오.
Green light.
가자.
Red light.
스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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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트.
Green light.
Nice.
Red light.
나무 위로 올라가. 나무 위로 올라가. 이거 2편도 제작할 거니까 꼭 보세요. 2편 나오면.
Red light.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Green light.
얘들아 빨리 와.
Green light.
조만간 로비도 이동한다고. 13명 뭔데? 이 정도는 하지 말자. 얘들아 미안하다. 가자. 지금 왔고요. 안 되겠다. <laughs> 방해. 방해. 아. 그네라도 타야지. 안 되니까 링글링글링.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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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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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손을 손을 잡고 즐겁게 춤을 춥시다. 동격이 그만해서 이제 로비도 이동한다고 하니까 갑시다. 내일 2편도 제작할 거니까 많이 보세요. 130? 뭐 이젠 그만해도 되겠다. 이젠 그만해도 되겠다. 안 돼. <clears throat> 준호기 확정이란 말이야. 그쵸. 똑똑 누구십니까? 꼬마입니다. 들어오세요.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야. 돌아서, 돌아서 땅을 짚어라. 짚어서, 짚어서 만세를 불러라.
누구십니까? 꼬마입니다. 들어오세요. 꼬마야,
헐. 점프! 아니, 이게 왜 죽는데? 이게 왜 죽는데? 돈은 이거 뭐지? 한번 가봐야겠다. 아, 이거구나. 그럼 다시 편집해서 게임이 곧 시작된다고 하는데 한번 가볼게요. 가자. 게임이 곧 시작하기는 개, 지금 35초 남았잖아. 이제 시작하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제 하는 거야?
첫 번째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확정이죠. 유리 제작자는 게임 모드 선택. 제목은 똑같고. 자, 갑시다. 어? 살려줘! 살려줘! 무빙 튀어! 무빙! 무빙! 아. 여기서 영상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